어떻게 조절해야 되나 이런 생각도 들고 너무 스트레스야. 미성년자들한테 이런 거 하는 거는 용서받을 수가 없어. 마찬가지로 서비스 공급자 같은 경우에도 3년 이하 징역이나 2천만 원 이하 벌금에 처해질 수가 있어. 열 좀 삭혀야 되겠다. 이제 형 간다. 법은 우리를.
형.
왜 또 형님 지금 너무 스트레스 받는 또 왜 또 왜? 어?
아니, 저 더 궁금한 거 하나 있어요.
뭔데 또?
형, 그 텔레그램 가입한 사람들 있잖아요. 돈 내고 영상 본 사람들, 이 사람들 신상 공개해야 된다는데 이런 거는 어떻게 처벌 안 되는 거예요, 그 사람들은?
자, 우리 아우 말이 맞다. 주범들, 그러니까 그 영상을 만들고 아동을 학대하고 이런 못된 놈들도 잘못된 거지만 이 영상을 보려고 그 N번방이 무슨 방 그 방에 가입한 사람들도 문제인 거야. 이게 법적인 차원이 아니라 도덕적 차원, 윤리적 차원에 봤을 때도 가입해서 보면 안 된단 말이야. 그런데도 불구하고 가입한 사람들은 당연히 거기에 대한 어떤 그런 법적인 처벌을 받아야 되는데 법적으로는 이게 약간 논란의 여지가 있다. 저 사람 나쁜 사람이에요. 저 사람 못된 사람이 하더라도 이게 법에서 이 사람 어떻게 해야 된다, 이 사람 처벌해야 된다는 그런 것들이 정해져 있지 않으면 처벌하면 안 돼. 그게 죄형법정주의야. 법에 정해진 거면 처벌한다는 얘기야. 그러면 이번 사건 같은 경우에도 법적으로 이 가입해가지고 돈 내고 본 사람들도 처벌할 수 있는지를 한번 봐야 되는데, 아동 청소년에 관한 어떤 그런 음란물 같은 경우에는 소지만 해도 그 같은 게 처벌하는 게 맞다. 근데 폰에다가 내 하드 드라이브에다 저장한 게 아니라 내가 그 텔레그램에 가입해가지고 단순히 본 것도 이게 소지에 해당될 수 있느냐, 이거 같은 경우에는 형님도 아직까지는 명확하게 잘 모르겠어. 이번 사건에 의해서 법적인 판단이 나와봐야 될 것 같아. 근데 이번 사건 같은 경우에는 형님 생각에도 소지의 의미를 갖다가 단순 스트리밍, 링크 이런 것들도 소지라고 볼 수 있을 여지가 있지 않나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잠깐 해봤어. 만약에 이게 소지로 된다, 아동청소년 보호법 11조 5항에서 처벌을 받는다고 하면 같은 법 49조에 보면 그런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신상정보를 공개하게 돼 있어. 온라인에 들어가서 그 성범죄 공개하면 목록 쫙 나오는데 거기 공개한다 돼 있단 말이야. 그것뿐만 아니라 왜 우리 집에 가끔 보면 당신 사는 곳 주위에 성범죄자가 살고 있습니다, 그 사람 이름이 뭐고 그 전과 몇 범이고 어떤 범죄 저질렀고 뭐 이런 정보들 가끔 오는 거 있어. 그런 식으로 홈페이지에 공개하는 걸 넘어서 가지고 그 아동 청소년 범죄자가 충분히 형을 살고 나왔어. 나온 다음에 어느 특정 지역 이사를 간단 말이야. 그 지역 주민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우편으로 보내가지고 고지까지 한단 말이야. 그렇게 될 수가 있어. 그런데 다만 요번 사건 같은 경우에는 법적으로 애매한 부분이 있어서 실제로 단순히 가입한 사람들이 처벌을 받을지 안 받을지는 좀 고민을 해봐야 되고, 그리고 또 법적으로 쟁점이 있는 게 뭐냐 하면 단순히 가입한 사람들도 방조범의 어떤 그런 죄책을 물을 수 있을지 없을지 하는 부분도 굉장히 논란이 되는 부분이야. 여튼간에 요번 사건에서는 무관용 원칙을 엄격하게 적용해가지고 관련자들이 처벌을 받고, 그래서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해야 될 것 같아.
아, 형, 그거 빨리 공개돼가지고 진짜 그런 사람들이랑 같이 안 살도록 좀 했으면 좋겠어요.
그래, 형님도 솔직히 법률가의 한 사람 이름 다 떠나 형님도 한 시민으로 한 개인으로서 형님도 그런 사람 같이 살기 싫다. 너무 형 스트레스. 형님도. 형 진짜 간다 이제. 법은 우리를 사랑해요.
형.
왜?
아니에요, 이번에 가세요.
항마. 법은 우리를 사랑해요.